그럼 두 번째 사연은 뭔가요?
어느새 코끝을 스치는 바람이 따뜻한 요즘 이 시기에 필수라면 바로 다이어트 아니겠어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하면 할수록 몸무게가 늘어만 가는 신나는 50대 주부입니다. 아우, 제 얘기인 줄. 단식부터 해서 one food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 정말 안 해본 게 없을 정도인데 고민이 많은 제게 남편이 알티지 오메가3를 건네주더라고요. 오메가3가 혈관 질환에 좋다고는 들었는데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까요? 이런 진짜 고민들 많으실 것 같아요.
우리 모두의 최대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다이어트죠.
네.
근데 뭐 안 먹고 운동을 해도 이제 이 살이 잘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
예. 그래서 중년 여성들한테는 막 그 다이어트 고민들은 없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럼요. 이 중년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성호르몬의 변화, 그다음에 성장 호르몬의 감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방세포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방세포가 커져요.
그래요.
커져요?
네, 커지거든요. 근데 이 오메가3는 혈관 청소부라는 역할 외에도 실제로 이 지방세포가 커지는, 성장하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 대사를 조절함으로써 체중 감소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중성지방이 높은 고지혈증 환자에게 오메가3를 섭취하게 했더니 중성지방 수치가 감소한 연구 결과가 있고요. 쥐에게 고지방식과 오메가3를 4주간 섭취시켜 봤더니 고지방식과 오메가3를 함께 섭취한 군이 고지방식 섭취한 군보다 내장 지방이 약 12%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 내장 지방.
와, 내장 지방은 정말, 오.
중요한 얘기다.
이게 알티지 오메가3가 그냥 단순히 혈관 청소해주는 게 아니라 지방세포가 커지는 걸 막아준다. 그래서 살을 뺐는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 반갑다고 무턱대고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뭐 주의할 점 없을까요?
이 알티지 오메가3의 하루 권장량은 500mg에서 2000mg으로 꾸준히 복용에 효과가 있는데요. 이 기재된 함량과 흡수율 그리고 유통기간을 잘 확인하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류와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분과 상의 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